이렇게 해서 오늘 중으로 결론이 나겠어?
나에게 말해보거라.
저게 뭐야? 갑자기?
신령님, 저는 이제 신문도 잘 안 보이고 변도 계속 나오고 이거 보세요. 머리까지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. 이 약콩 두유는 제가 먹어야 됩니다.
아, 신령님!
제가.
평생 남편이랑 자식 새끼 수발에 제 몸 하나 돌보지 못했거든요. 근력 제로에 피부는 푸석거리고.
안 돼! 신령님, 저는 너무 피곤하고 또 살도 빼야 되고 이제 김이랑 주근깨까지 난다니까요.
에헤이, 이거 참. 누구 하나 양보하는 인간이 없구나. 참으로 콩가루 집안이로다. 약콩으로 다스리도록 하라. 100% 국산 약콩을 껍질까지 맷돌 방식으로 갈아 만든 코코랩 약콩 두유. 5가지 첨가물 없이 만들어 더 안심이란. 온 가족 고민 약콩으로 갈아 마시게.